반갑습니다. 옛갤러리입니다. 오늘은 제주 국립박물관의 어느 수집가의 초대라는 이제 제목으로 고 이건희 회장님의 이제 기증품으로 해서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서울 인왕산의 힘을 이제 잡아낸 진경산수의 걸작인 인왕제색도를 보고 계십니다. 인왕제색도는 그 인왕산 하강한 바위에 이제 빗물이 젖고요. 수성동과 청풍계에 폭포가 생겨난 이제 모습을 이렇게 재생을 했고요. 그리고 피어오르는 물안개 덕분에 일상의 풍경은 환상의 산수가 되었다라는 그런 그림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선이 76세 이제 자신의 터전이었던 인왕산을 구석구석이 자신감 있게 필치로 담아서 최고의 역작으로.